안녕하세요. 공모주 쇼츠입니다. 이천이십오 년 공모주로 예상되는 삼양엔씨켐이라는 기업에 대해서 수요예측이 시작되기 전 미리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. 현재까지 이천이십사 년 평균 공모주 수익금은 십일월 이십일 기준 팔십팔만 삼천칠백팔십 원입니다. 스펙주 제외 모두 한 주 일 주씩 받았다는 가정으로 시초가 기준 혼자 청약만 해도 웬만한 큰 보너스급의 금액을 모으셨을 수 있습니다. 가족들이 참여할수록 몇 배가 될 수 있습니다. 삼양엔씨켐은 이천팔 년 설립돼서 피알의 주요 구성요소인 폴리머와 광산발산재를 개발, 생산하고 있습니다. 특히 이천십오 년 반도체 피알용 핵심 소재를 국내 최초로 국산화했다고 합니다. 피알은 빛에 반응하는 감광 재료로 반도체 공정에서 웨이퍼의 미세한 회로를 형성하는 역할을 합니다. 청약을 진행할 증권사로는 한 곳으로 결정됐습니다. 케이비증권이 함께 진행합니다. 일반 청약자들에게 이십칠만 오천에서 삼십삼만 주가 배정될 예정입니다. 삼양엔씨켐은 공모가 만 육천 원에서 만 팔천 원을 목표로 하고 있으며 총 예상 공모 금액은 하단 기준 백칠십육억 이상입니다. 공모 주식은 총 백십만 주입니다. 삼양엔씨켐은 상장 후에 확보한 자금을 전액 채무 상환에 사용할 예정입니다. 삼양엔씨켐은 이천이십삼 년 기준으로 매출액은 구백팔십육억 원이고 영업이익은 칠십사억 원이었습니다. 이번 공모는 신주 모집 백 퍼센트의 구주 매출은 없습니다. 신주 모집만 있는 건 우선 호재인 부분입니다. 삼양엔씨켐의 환매 청구권은 부여되지 않았습니다. 삼양엔씨켐의 상장일 예정 유통물량을 살펴보겠습니다. 상장일 평균 유통물량이 이십오에서 삼십오 퍼센트 정도면 적당하다고 보는 편인데 삼양엔씨켐의 유통물량은 십구 점 육 퍼센트입니다. 이십오에서 삼십오 퍼센트 사이의 유통물량은 적당해 보여 오버행 이슈는 없어 보입니다. 지금까지 삼양엔씨켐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. 현재까지는 중요한 데이터를 통해 분석해보았습니다. 추후 수요 예측 결과를 기다리며 데이터 팩트를 기반으로 한 투자를 하는 게 제일 안전하다고 생각이 듭니다. 아직 공모주 청약까지 시간이 남아있지만 미리 분석을 보시고 추후 수요 예측을 보시면 청약 당시 결정에 앞서 큰 도움이 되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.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리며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궁금하신 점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본 영상은 투자 판단을 위한 조언을 드리는 것뿐 모든 투자에 대한 책임은 투자자 개개인에 있음을 알려드립니다. 이상 공모주 쇼츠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